먼저 안타깝고 슬픈 일에 대해 깊은 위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신앙의 길은 때로 우리를 깊은 아픔과 의문으로 이끕니다. 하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믿음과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그의 보살핌으로 안심시키시기를 원하시며 때로는 모르는 이유로 우리를 시험에 붙이십니다. 삶의 아픔과 어려움은 절망으로 이끌 수 있지만 우리는 끊임없는 믿음으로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이해하시고 우리의 고통에 함께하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아픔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알고 계시며 다 정해주신 계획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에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고 험난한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하고 우리의 아픔을 치유할 것입니다. 이 이름과 슬픔이 그대의 믿음을 시험하지만 그 속에서 힘과 희망을 찾길 바라며 기도드립니다. 아울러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극복하게 하실 것이며 예수님과의 믿음을 통해 위로와 힘이 되실 것입니다. 그분도 나를 위하여 아들을 잃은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말씀 소개해드릴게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